여러분 안녕하세요. 섬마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돌나물 쉽게 간단하게 예쁘게 키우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끝까지 잘 봐주세요. 이거는 걸이형 화분입니다. 전에 제가 여기다 상추를 심었었죠. 걸이형 화분에다가 여기 구멍 막은 마개는 빼야 됩니다. 여기다가 예쁘게 심어 놨는데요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초록초록한 게 이거 걸어 놔두면 화초처럼 키우셔도 되고, 또 잘라서 드시고 물만 주면 또 자라고, 돈도 안 들이고 이렇게 먹거리를, 진짜 몸에 좋은 먹거리를 키울 수 있죠. 이 돌나물이 영양분도 굉장히 많은데요, 여러분. 칼슘, 인, 비타민씨가 굉장히 풍부하고 칼슘이 우유에 두 배나 들어있다고 해요. 칼슘이 많이 들어있으면 뼈에도 좋겠죠. 혈액순환에도 좋고, 이제 연세 있으신 분들은 이 돌나물을 꼭 드셔야 됩니다. 이 돌나물은 이 줄기로 해서 쭉 뻗어가는데 이 마디에서 땅에 닿기만 하면 아무 데서나 뿌리가 납니다. 그래서 또 몸에 좋은 게 기르기도 쉽고 가격도 싸고 그러니 얼마나 좋습니까? 이 돌나물은 또 간에도 좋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춰준다고 해요. 무조건 키우셔야 되겠죠. 이건 또 거기다가 여러해살이, 여러해살이기 때문에 계속 잘라서 드실 수 있습니다. 이제 키우시다가 이렇게 뿌리가 쩔어가지고 어느 순간에 크지 않는 시점이 있으면 이렇게 걷어가지고 또 다시 심으시면 되겠죠. 흙을 새로 보충해가지고 이제 마트에 가시면 이렇게 돌나물을 팔죠. 그런데 동네 마트는 조금 큰 마트라도 이게 없습니다. 이게 없기 때문에 큰 마트에 가셔야 있는데, 이제 요즘에는 이제 하우스에서 다 키워가지고 팔고, 또 올 봄에는 보니까 돌나물을 작은 포트에다가 키워가지고 팔더라고요. 천 원씩. 엄청 비싸죠. 이거 한 잘라서 서너 개만 해놔도 한 포트가 되는 건데 그렇게 해서 팔더라고요. 모르시는 분들은 그거 사서 또 키우시겠죠? 그러시지 말고 이제 많은 집 있으면 몇 개 얻어서 키우셔도 되고, 이제 마트에서 한 포트 사다가 한 팩인가요? 사다가 몇 개는 심고 또 무쳐서 드시면 되겠죠? 뭐 키워서 드신 것만큼 좋은 건 없으니까 꼭 키워보세요. 제가 키우는 거 보여드릴게요.
요거, 요거는 이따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일 처음에 여기다 심었었습니다. 여기다 심었었는데 이제 많이 크니까 이게 뿌리가 쩔어가지고 요렇게 되었더군요. 그래서 걷어내고 여기다 흙을 새로 한 다음에 이제 미나리, 이 돌나물을 새로 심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. 요거는 이제 나중에 한 겁니다. 나중에 한 거고, 제일 처음에 이거 하나만 했습니다. 이거 하나만 했는데 하나로는 부족할 것 같아서 또 하고, 이건 이제 해놓은 지 얼마 안 됐고요. 이렇게 작은 화분에 심으셔도 상관없습니다. 요거는 이제 이렇게 커서 밑으로 쭉 늘어지면 굉장히 예쁘겠죠? 예쁘기도 하고 또 잘라서 먹으면 되고, 제가 예전에 페트병에 구멍 뚫어서 만드는 적 있죠? 그런데 그거는 조금 만들려면 정성이 들어가야 되고 고생한 거에 비하면 그렇게 많이 뭐 뜯어서 먹을 용도는 아닙니다. 그냥 예쁘게 키우는 용도지. 그런데 이렇게 하시면 예쁘게 키우면서 잘라서 먹으면 이거 한 접시는 나오겠죠? 조금만 더 키우면. 자, 이번에는 제가 여기다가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제가 돌나물은 다년생이라고 말씀드렸죠? 그러면 이거를 그냥 상토에만 하시면 안 됩니다. 유기질 비료를 조금 섞어주세요. 유기질 비료를 섞어서 막 혼합을 한 다음에 이렇게 흙을 넣어주시고, 이건 좀 그래도 높이가 있기 때문에 흙 많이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이 정도 하면. 자, 요거를 이렇게 떼어갖고 해도 되고, 그냥 이렇게 잘라갖고 해도 되고, 이거는 다시 제가 나무 밑에 흙에다 올려 놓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또 자라게 되고, 또 나중에 자라면 이걸로 또 화분 하나 만들어도 되고, 필요한 사람 줘도 되고. 그리고 이제 마트에서 사면 이런 식으로 돼 있죠. 뭐 요거나 여기 제가 잘라 놓은 거나 똑같죠? 마트에서 사시면 비싼 모종 사시지 말고, 이 핀셋이 있으니까 굉장히 편하네요.
요거는 그냥 아무데나 이 줄기가 닿는 부분에서 뿌리가 나기 때문에 잘 보이시죠? 그냥 이렇게 대충 이렇게 던져놔도 이 아이는 뿌리가 납니다, 여러분. 던져놔도 여기 벌써 뿌리가 여기 조금 났습니다. 그냥 대충 이렇게 이렇게만 해놔도 사는데 또 살짝 눌러 놓는 게 낫겠죠? 이렇게. 세상에서 가장 심기 쉬운 건 돌나물입니다. 그냥 던져놔도 사는 거니까. 돌나물이 안 먹고 가만히 그냥 키우기만 하면 노랗게 꽃도 피는 거 알고 계시죠, 여러분? 하지만 잘라서 드시고 건강을 챙기셔야 됩니다. 이렇게 몸에 좋은 이런 돌나물을 안 먹으면 손해죠. 제가 키워가지고 새콤달콤하게 무쳐 먹었더니 너무 맛있더라고요. 또 이걸로 물김치도 담고 샐러드도 먹고 다양하게 이용하실 수 있죠. 그냥 이파리가 위로 가게 이렇게 놓으시면 됩니다. 너무 쉽죠, 여러분? 이제 이거를 만약에 그늘에서, 그늘에서 키우시면 이 이파리 간격이 좀 멀게 됩니다. 그래서 또 햇빛이 잘 들면 더 좋겠죠. 햇빛이 한 몇 시간 정도 드는 밝은 곳에 키우시면 됩니다. 너무 옥상 햇빛 하루 종일 받는 데다가 두니까 조금 자라는 속도가 느리더라고요. 그래서 한 지금은 더울 때니까 햇빛이 몇 시간만 드는 그런 곳에서 키우시면 됩니다. 이렇게 딱 자른 게 딱 안성맞춤이네요. 저는 뭘 심을 때 이렇게 딱 맞을 때가 기분이 좋더라고요. 지금 이거는 햇빛이 한 두 시간 정도 드는 데다가 놔뒀습니다. 지금 너무 날씨가 덥기 때문에. 그리고 이거는 옥상에다 놔뒀고요. 자, 보시면 잘 안 보이시겠네요. 약간 다르죠?
이게 물을 줘도 이 햇, 옥상에 있는 건 금방 말라버립니다. 요즘에 날씨가 얼마나 더운지 작년하고 또 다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자꾸 물이 말라버리니까 이렇게 된 거고요. 또 밑에 이거는 햇빛이 한 두 시간 정도만 드는 데다 놓으니까 이렇게 초록초록하니 너무 예쁘게 이렇게 컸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고요. 이거는 해놓은 지 얼마 안 되었습니다. 여러분도 이렇게 몸에 좋고 예쁜, 또 진짜 돈도 들지 않죠. 몇 개만 이렇게 한 팩 사서 드시고 몇 개만 잘라서 이렇게 해놓으면 되니까 이거 생각보다 빨리 자랍니다, 여러분. 이렇게 해서 진짜 돈 안 들이고 건강 챙기는 거니까 여러분 이거 꼭 한번 돌나물 심어보시기 바랍니다. 이 돌나물을 지금 날씨가 덥기 때문에 저는 하루에 한 번씩 밖에 있기 때문에 하루에 한 번씩 물 주고 있고요. 밖에는 또 바람도 치고 해서 흙이 금방 마릅니다. 혹시 베란다나 이런 데 실내에서 키우실 분들은 겉흙이 말랐을 때 물 주시면 됩니다. 어떤 식물이든지 겉흙이 말랐을 때 물을 주시면 실패는 없죠. 자, 이렇게 건강에 좋고 보기도 좋고 맛도 좋은 돌나물 꼭 키워보시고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. 항상 행복하시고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